파4홀입니다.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.
한번 시원하게 때려볼까?
여름날. 응. 스트레이트로 칠까 드로우로 칠까?
들어오라.
야, 얘 스트레이트다.
나이사.
아, 좋아.
붙다, 붙다.
파이팅.
시원하게 치더니 약간 살라고 친 것 같은 느낌.
어, 맞아. 살라고 쳤어. 아, 근데 여기는 그렇게 쳐야 되지 않냐?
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긴장 풀고 준비되면
저게 너무 좁아.
어.
샷하세요.
너무 잘 맞아도 죽을 것 같아서
해저드를 조심하세요.
그 정도 놓고.
들어오라.
구질을 좀 살릴 생각으로 치고 있어.
아,
아,
이거 푸시인데?
아,
아, 가슴 아파.
드라이버 다 잡았는데.
거리 보이소.
보자.
거리 보이소.
메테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
애매하다.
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몇 개 했었니?
나 하나 쓴 거 같지?
됐을 거야.
써?
어?
돌배기는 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에이, 드로우 치지 말고 그냥 스트레이트 치자.
준비되시면 샷하세요.
그래.
편하게.
골라칠 수 있다니 대단하다.
땡, 오, 나 놀랬어, 나.
우회전 킥!
땡긴 줄 알고.
죽었어. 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안 죽었어!
아, 아, 아,
와,
메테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땡긴 게 아니라 저거는 바람 타고 방향이 그냥 절로 갔는데.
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아.
와, 깜짝 놀랐다.
어렵지 않냐, 난이도가?
어,
우리한테는? 안 맞는, 이거 써놔. 여기 안 맞는다고.
어, 여긴 가지 말자. 물이 떨어지는 지점이 다 좁아.
차라리 다 안 좋아.
어,
여수는 차라리 빵 치면 좋거든?
어. 시원하게 때리지도 못하고, 어, 갈리고 치다 보니까 이상해지네.
그니까.
나 왜 이렇게
밀리고.
어.
탄도가 높지?
괜찮아.
아이고.
약간 21도 줄일까?
아,
메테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뭐 바꿨어?
어, 꺼졌어? 왜?
어.
켜져 있어, 지금.
왜 껐어?
아까 전에 내가 순서 바꾸기 해서 그런 거야.
아,
아, 여기서 되는구나?
응, 응, 응.
처음에 안 넣어도.
응. 메뉴 누르고 F.
음.
아야야야. 하지 마.
어!
오!
좋아, 좋아.
어, nice, nice. 어, nice, nice.
한타 벌었어. 한타 벌었다.
아, 해도 잘 안 주는데,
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깜짝이야. 아니야. 큰일 났네.
뭐냐
A다. 아, A 잘 칠 땐 또 잘 치는데.
오늘 잘 칠 거야. 야, 쟤네 진짜 실수가 없구나. 쟤네도.
음.
좋아.
A 잘 치네.
어.
근데 얘 백스핀이다. 6009.
잘 쳤네.
잘 쳤어.
독을 품은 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그냥 그거 쓰면 되겠다.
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.
A는 어떻게 치는 건지 보여줄게.
아, 좀 앞에 놓고 쳐.
아,
좀 앞에 놓고 쳐. 뒤에 밟고.
걱정하지 마.
긁혀.
내가 페어웨이 매트 밟고 있을까?
이러고.
내 다리 치는 거야.
아, 손으로 이러고.
내 손으로 잡고 있을게. 널 믿으니까. 어, 좋아.
야, 네가 A를 잘 치는구나.
킥.
<laughs>
그러니까 이렇게 쭈르륵.
저기 네 거지.
어, 그럴 거야.
네가 A를 잘 치네.
공에 이게 이제 백스핀 4,900 먹었거든.
메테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내가 P까지 9까지 8까지 9까지는 정말 자신 있고 7, 8, 6은 그래도 7만 하고 5, 4는 너무 좀 로또야.
음. 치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서.
맞지? 그 짧은 채가 좋아서 드라이빙 아이언 짧은 채를 한번 써볼까 싶어서. 그러면 거리도 나고
오.
얘는 거리도 나고 당겨지고.
그래도 어제보다 보는 맛은 있어. 용우가 멀리건 쓸 거야?
메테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써야지, 오비인데.
어,
메테
그래도 앞에 임팩은 잘 들어간다. 어제는 저게 안 돼가지고
엄청 좋아졌어.
잘 돌려놨다.
잘 돌려놨지?
어.
당캐 비테쉔.
끝까지 마무리하고 내려오세요. 홀컵 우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.
아니네. 내려서 잘 쳤네. A는 나처럼. 나처럼.
10!
아우, 지금 골프존 마켓에서 오디세이 퍼터 엄청 할인하는 거 있어.
얼마?
20만 원 정도면 사.
아, 세다.
보면은 많이 할인하네. 27만 원, 8만 원 했던데.
나 이거 괜히 샀어. 그거 살 걸.
그것도 괜찮은데.
양손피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쪽팔리잖아, 포클랜드.
홀컵 왼쪽 끝 봤습니다.
왼끝.
쟤는 전부 다 버디 파각이네. 버디 했네요. 와.
우와.
Nice par.
우리도
퍼팅 좋아졌어?
어.
어, 어, 어깨에 힘이.
진짜 좋아졌어.
돌길통은 꽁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그걸 유지를 해야 되는데.
버차.
홀컵 왼쪽으로 4컵 받습니다.
6.5 봅시다.
경돈이 저 또 90도 자세. <laughs> 허리 안 아플 수가 없겠네.
아, 양버디. 미쳤구만 저기는 진짜.
그 핸디 돌아와. 지금 아직 12. 쟤네 뭐야? 2언더야?
파.
아, 잘 쳤다.
Conceding par.
야, 어떻게 그걸 90도 안녕하세요 퍼터로 잡았어? 뭐 어디서 유튜브에 나온 게 있었어?
박카림 유튜브 보고
레테펠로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어,
그립 잡는 거부터
좌측으로 5컵 받습니다.
다 바꿨어?
셋업까지 다 바꿨어. 이게 이렇게 잡아야 되더만. 여기서 쭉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서 쭉 당겨.
어, 맞아. 이렇게. 맞아.
이렇게 해서 몸은 이게 평형, 이게 땅이랑 수평하게 만들어 가지고 잡아서 어깨로, 등으로.
수평.
등인데 등에 그 힘 조절이 돼?
그러니까 연습을 해야지.
거리감이. 아, 나도 이거를 배웠었거든.
응,
이걸 해가지고 이 복부로 치는 복부로 퍼팅은 복부로 치는 거라고.
응, 응. 그러니까 그 퍼팅은 완전 다 천차만별이라 그러잖아.
음,
답이 없다 그러잖아. 자기가 그렇게 잘 치면 그렇게 알려주는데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자기한테 맞는 거 찾아야 되는 것 같아.
다 맞진 않다.
들어갔다가.
Concede bogey.
나는 이걸 찾은 거야. 미셸이처럼.